안녕하세요, 1타입니다. 실론나이트 쿠키가 새로 나온 지 약 2주 정도 지났는데요. 스토리를 보면 오더도 내리고 그러면서 동료와 팀워크를 중시하는데 스킬을 보시면 동료를 팔아넘기면서 능력치가 더 강해집니다. 특이한 점은 스택을 쌓으면서 점점 강해져요. 최초의 왕귀형 쿠키라고 할 수 있는데 조건만 잘 맞는다면 1대5 파멸자 캐리도 가능하고 특히 용코덱이 강합니다. 최상위권에서 방덱으로 가끔 실론나이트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른 덱과 비교했을 때 성능이 확실하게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아직은 실론나이트를 제대로 쓰기는 어려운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우선 4stack 자체를 쌓기가 어려워요. 실론이 스택 쌓기 전에 실론이 터지면 무적이 엉뚱한 쿠키에 발동이 되고 왕귀하기 전에 이미 아군 쿠키들이 끝낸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론나이트는 뽑기로 만들 수 있는데 저번 트위즐과는 다르게 성장이 어려운 것도 현재 실론나이트를 잘 쓰기 어려운 이유인데요. 무과금 유저라면 0에서 1성일 것이고 과금을 했더라도 빠르게 5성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길드 뽑기를 미리 존버하지 않았다면 실론나이트 쓸 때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길드 보물 레벨도 빠르게 올리기가 어렵고요. 사용 조건이 까다롭지만 재미있는 스킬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많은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따로 연구를 좀 해봤는데 우선 스토리와 다르게 토벌전에서는 쓰기가 어렵습니다. 스토리상 드래곤 슬레이어지만 현재 토벌전에 사용되는 보물이 고정되어 있고 소환된 쫄에 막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아레나 수호의 성전 위주로 연구가 되고 있는데 아레나에서는 최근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앞라인을 잘 녹이는 소환deck에 약하고요. 최근 유행하는 샤벳deck에도 약합니다. 용쿠deck은 잘 잡기 때문에 아예 쓸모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 이상의 성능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애매한 성능의 실론나이트 쿠키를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나마 나은 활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론나이트, 에클레어, 바다요정, 서리여왕 기반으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쿠키 4개 기반으로 사용을 하고 남은 한 자리는 코코아, 모카, 슈크림, 펌킨 등 다양하게 사용이 됩니다. 보물은 B급 길드 보물 고정이고 남은 자리는 깃털, 모노클, 치유 스태프, 공습 보물 등 자유롭게 사용되고요. 덱 종류는 다양한데 공통점은 에클레어 세팅은 3초 시작하는 것인데 쿨을 27.1% 이상 맞춰야 해서 세팅이 상당히 빡셉니다. 그 외에 바다요정은 4초 시작 세팅해주시고 서리여왕은 all cool 세팅을 하고 실론나이트는 홀리베리급으로 급피감 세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덱을 짜면 용쿠 덱은 확실하게 잘 잡고 다른 덱을 이기는 각도 나올 때가 있지만 소환 덱에 구조적으로 약하고요. 샤벳 덱에 많이 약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몬드 한방deck 운영 방법인데요. 실론나이트, 에클레어, 바다요정, 서리여왕을 넣고 맨 뒤에 아몬드를 넣어서 예전 소환deck 잡는 덱이었던 홀코어 바스와 덱처럼 한방딜을 세게 운영하는 방법입니다. 에클레어 대신 3초 코코아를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실론나이트를 보고 들어오는 소환deck을 확실하게 잘 잡을 수 있지만 실론나이트가 왕귀하기 전에 게임이 먼저 끝나는 상황이 나와요. 실론나이트를 굳이 써야 되나 이런 느낌인데 실론나이트가 왕귀하기 전에 상대 숫자를 좀 줄여놓고 아군도 빠르게 공격하고 나서 터져도 실론나이트 능력치가 올라가면서 힐도 되기 때문에 연구가 더 되면 실론나이트의 가장 이상적인 사용 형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용쿠deck 실론나이트도 연구를 해봤는데요. 다른 템과 실론나이트를 같이 배치하면 보통은 실론나이트가 앞에 서기 때문에 같이 쓰기가 애매해요. 실론나이트를 유일하게 앞서는 쿠키가 용쿠라고 할 수 있는데 용쿠 덱으로 썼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지만 막상 썼을 때는 딜탱 모두 애매한 느낌이라 실론 용쿠 덱은 연구가 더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용법은 수호의 성전 한 파티로 쓰는 것인데요. 수호의 성전에서 5파티가 필요해서 쿠키와 토핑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피감 토핑이 많이 부족하실 거예요. 일종의 불나방 파티를 만드는 것인데 내가 어려워하는 구간에서 한 턴 쓸 수 있는 구성이에요. 일부 대난투 랭커분들은 실론나이트 파티를 실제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정전 나오는 35단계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4stack을 쌓아도 정전 변신에 막혀서 35단계에서는 쓰기 어려운 것 같고요. 35 넘어가는 단계에서 조합을 잘 짜면 한 턴 정도는 써볼만한 덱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나은 활용법 3가지를 말씀드렸는데 특이한 덱을 좋아한다면 써볼만 하겠지만 기존 소개드린 덱에 비해서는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괜찮은 덱이 연구될 때까지는 다른 덱을 쓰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